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고차 파는 남자 울산 사나이 남진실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날씨가 덥습니다. 이제는 정말 여름이 성큼 우리 앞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제가 스타일이 좀 변하지 않았습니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세히. 자, 변했죠? 자, 헤어스타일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제가 20년 전에 파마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20년 전에 했을 때는 그 일명 그 아주머니 파마, 할머니 파마라 하죠. 완전히 뽀글뽀글 해가지고 바깥 외출을 못했습니다. 바깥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있다가 그 다음날 바로 파마를 풀고 제가 생활을 했는데, 20여 년쯤 지나서 제가 다시 파마를 한번 해보게 되었는데 좀 괜찮습니까? 그때보다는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술력이 좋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그때보다는 덜 뽀글뽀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과감하게 제가 이렇게 스타일을 좀 한번 바꿔보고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출근을 딱 하니까 사무실에 딱 오니까 사람들이 막 웃고 난리가 났습니다. 와, 괜찮지 않냐 제가 물어보니까 그 만화 둘리 있죠. 둘리에 나오는 저 마이콜 닮았대요. 마이콜 맞습니까? 자, 그래서 조금 좀 멋지다. 좀 많은 그 멋진 사람도 많은데 좀 멋진 사람을 닮았다 이렇게 하면은 기운이 날 건데, 마이콜 닮았다 하길래 조금 실망감이 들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뭐 어떻습니까? 생긴 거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잘생긴 사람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있고 또 이렇게 또 생긴 사람도 있고, 또 변화를 줬다, 여기에 제가 만족하겠습니다. 괜찮죠 여러분? 자, 괜찮다고 생각을 해 주시라 믿습니다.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또 여러분들께 제가 늘 약속하지 않습니까? 좀 더 멋진 차량, 좀 더 좋은 차량 가지고 온다고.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한번 돌아볼까요? 자, 보이십니까? 바로 요 뒤에 보이는 이 차량입니다. 그동안 제가 세단만 최근에 들어서 세단만 몇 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오랜만에 자, RV, SUV 차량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자랑하고 싶은 차량은 쏘렌토입니다. 쏘렌토. 그런데 올뉴 쏘렌토가 아니고 더 뉴, 뭐? 더 뉴입니다 여러분. All New가 아니고 더 뉴 쏘렌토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은 2018년 2월식이고 키로 75,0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등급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드리려고 준비한 가격은 2350만원에 한번 드려볼까 싶어서 준비를 또 했습니다. 괜찮죠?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그럼 지금 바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쫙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파마하고 나니까 마이콜 닮았다 해서 마이콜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이콜이 소개해드린 차량은 색상은 메탈. 자, 흰색이나 검정색이나 뭐 이런 단색으로 하면은 관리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힘든데 지금 보이시는 메탈, 그냥 메탈 색상은 여러분들 관리하기가 정말 좋아요. 뭐 먼지가 많이 묻어도 표시가 안 나고, 그리고 기스가 살짝 갔다 해도 표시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매력있고 멋진 색상. 자, 메탈 색상의 더 뉴 쏘렌토 한번 보겠습니다. All New 쏘렌토에서 더 뉴로 넘어오면서 많이 체인지 되지는 않았습니다. 약간 변형이 됐습니다. 특히 그릴 보시면은 기존의 All New 쏘렌토보다 조금 그릴이 조금 커졌습니다. 많이 아니고 조금 커지고, 기존의 All New 쏘렌토는 벌집 모양이라 하죠. 요 벌집 모양으로 해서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디자인이 돼 있으면, 요 더 뉴로 넘어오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은색 크롬으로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All New 쏘렌토보다는 좀 더 세련되게, 자, 빛을 받으니까 좀 더 광이 나고 좀 뭔가가 세련되게 디자인을 했지 않습니까? 자, 한번 쭉 천천히 보시면은, 자, 멋집니다. 이렇게 변했고요. 헤드라이트 보시면 뭐 연식이 좋다 보니까 아주 깨끗이 관리가 잘 돼 있고 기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라이트를 켜놨는데 조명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깜빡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데일라이트가 하부 쪽으로 이렇게 LED로 지금 반짝반짝 빛이 나죠. 자, 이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범퍼 라인 깨끗하고요. 자, 휀다도 깨끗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깨짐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사이드 리프트도 지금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지금 깜빡이 등이 깜빡깜빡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괜찮습니다. 아쉬울 정도는 아니고 괜찮습니다. 한 60% 정도 이렇게 tread가 남아 있고요. 휠, 자, 제가 꼼꼼히 보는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자, 요 부위 보이십니까? 여기 살짝 기스, 자, 벗겨짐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요 부위 빼고 전체적으로는 깨끗이 관리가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타이어는 괜찮습니다. 박수 한번 줘도 됩니다. 자, 80% 정도 tread가 남아 있고 아주 짱짱합니다. 자, 뒤쪽 휠. 자, 뒤쪽 휠은 천천히 한번 볼게요. 괜찮습니다.
뭐 벗겨짐, 스크래치, 까짐 한 군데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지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디테일을 보시면 All New 쏘렌토하고 뭐 크게 차이 나게 확 변했다 이 정도는 아니고 약간 변형이 됐는데, 요 램프 쪽, 테일 램프 쪽 보시면은 All New 쏘렌토에 비해서 좀 더 세련되게 약간 변형을 줬고요. 자, 위쪽 보시면은 LED로 해서 지금 설치가 돼 있고, 하부 쪽에 자, 깜빡이 켜놨는데 깜빡깜빡, 자, 라이트 깜빡깜빡 지금 잘 들어오죠. 자, 이상 없이 잘 들어오고 테일 램프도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네, 후방 센스 들어가 있고요. 자, 여러분 트렁크 공간은 정말 넓고 큽니다. 자, 그리고 전차주분이 관리도 너무너무 잘 해놓은 상태고, 또 특히 이제 점점 점점 더워지는 여름, 자, 여름 휴가철이 또 다가옵니다. 그러면 산으로 또 강으로 바다로 또 떠날 건데, 그럴 때 이 차량 꼭 필요한 차량이죠. 자, 2열 시트 앞으로 눕히면은 뭐 차박, 자, 차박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더 뉴 쏘렌토입니다, 여러분. 자, 뒷자리 시트 깨끗합니다. 사람이 안 탔습니다, 여러분. 자, 그 정도로 깨끗이 관리가 잘 돼 있고, 자, 뒷자리 공간 너무나 넓게 지금 설치가 돼 있고요. 자, 뒷자리에도 이렇게 시원한 바람, 따뜻한 바람 나오는 송풍구 여기 설치돼 있고, 네, 뒷자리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요. 도어트리 쪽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 락 버튼, 접이미러 스위치 이렇게 일렬로 이쁘게 설치가 잘 돼 있고요. 자, 오늘 하루 제가 마이꼴입니다, 여러분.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있는 라면. 자, 라면 생각나네요. 자, 마치고 라면 한 그릇 먹어야 되겠다. 자, 키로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75,145km 운행을 정확히 했고요. 좌측 우측으로 해서 속도 계기판, RPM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디지털로 각종 정보를 알아볼 수 있게 디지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자, 너무나 깨끗하게 지금 보존이 잘 되어 있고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좌측편에는 자, 모드 버튼, 블루투스 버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에는 트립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살짝 고개 들면은 네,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되어 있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하고요. 박음질로 이렇게 또 마무리를 깔끔하게 또 해놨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한번 볼까요? 후방. 자, 후방 너무나 깨끗하죠. 자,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네, 그리고 좌측 우측으로 해서 오디오 공조기 관련해서 버튼들이 세로로 이렇게 지금 좌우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버튼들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이 까짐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하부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는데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자, 잘 나옵니다. 아, 너무 시원합니다. 그리고 버튼들도 보시면 깔끔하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기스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이 관리를 잘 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조수석 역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2V fold 시가잭 좌우로 두 개 설치되어 있고 USB aux 단자 들어가 있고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또 확보되어 있고, 지저분하다 그러면 이 커버 딱 닫으면 아주 깔끔해집니다. 자, 깔끔하게 이렇게 커버가 지금 되어 있고요. 오토 기어봉 지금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 네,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요. 자, 컵 홀더 두 개 설치되어 있고, 자, 콘솔 박스도 자, 넓고 깊습니다. 넓고 깊게 2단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네, 조수석 시트 깨끗합니다. 누가 앉지도 않았네, 앞좌석도. 그 정도로 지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등받이부터 헤드레스트까지 아주 깔끔하게, 자, 깔끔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옵션에 요 정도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 상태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파마도 했고 출근하자마자 마이콜이란 또 별명을 얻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마이콜로서 여러분들께 진실되게 지금 보시는 차량 더 뉴 쏘렌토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상으로 제가 오늘 또 준비한 차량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 하루는 제가 마이콜, 자, 마이콜 닮았다 해서 마이콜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마이콜이 오늘 또 준비한 차량, 멋진 차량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는데 괜찮지 않습니까? 괜찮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괜찮죠? 이번 기회에 세단을 타고 계신데 조금 공간이 비좁고 그리고 좀 더 큰 차, 좀 더 넓은 차, 차박도 한번 해보고 싶다. 자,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면 요 뒤에 보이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한번 추천 한번 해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한번 꽉 한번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스펙 말씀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에서 출시를 했고요. 여러분, All New가 아니고 더 뉴 쏘렌토입니다. 더 뉴 쏘렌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고, 연식가 2018년 2월식 키로수는 75,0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이 멋진 차량 오늘 드립니다. 2350만원에 드리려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많은 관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정말 멋진 차량, 정말 좋은 차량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중고차 파는 남자 남진 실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